어디서 자, 너? 이제 가야 돼. 요즘 왜 안 울지, 너? 왜 안 울어? 어디 아픈 거 아니지? 응? 아이고. 간다. 참, 미치. 어디가? 안 보인다. 큰일이다, 야. 큰일이야. 나 가야 돼. 너 있어. 아, 미치겠네, 진짜. 너 어떡하냐. 아, 연락이 없다, 아무도.
집에 가면 연락 있을까? 아, 가야 돼. 미안해. 예쁜이 미안하다. 꼭 데리러 올게. 아이고, 예쁘네. 이틀 동안 왜 안 왔어? 아이고, 이쁘니. 잘 됐다. 너무 잘 됐다. 너무너무 잘 됐다. 예쁜이 집에 왔어요. 급한 대로 이렇게. 잠오나. 잠 오는가 보다. 예쁜이 잠오나. 예쁜이 잠오나. 아니, 나와봐. 약 바르자. 아이고, 제 카메라 왜 이러노. 응. 아, 나와봐. 약 바르자. 아이고, 아이고. 약 바릅시다. 진드기 약 바릅시다. 아이고, 착해라. 오구, 오구, 이쁘다. 집에 왔죠요. 개 탔어. 나와봐. 야, 우리 손, 야, 일로 와. 응. 이리 와. 어, 어, 착해라. 어구, 착해라. 어구, 잘한다. 어구, 잘한다. 어구, 잘한다. 애기 잘한다. 아이, 시끄럽지, 여기. 오징어 냉장고 있어서. 아이고, 이쁘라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다. 예쁘네. <laughs>